안녕하세요, 묘수입니다. 벌써 한 해가 다 갔네요. 이천이십오 년은 유난히 보내기 아쉬운 한 해 같습니다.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기도 했고 너무 빠른 속도가 부담스럽기도 했지만 오히려 정말 재미있는 게임이 시작되고 있다는 그런 직감이 아주 크게 들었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을 <laughs> 만나게 되었고요. 정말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한 콘텐츠들을 잠시 돌아보며 제가 이야기 속에 숨겨놓았던 것들을 말씀드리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의 반응과 제 스스로 만족을 좀 종합해서 재미로 시상식을 만들어봤는데요. 우선 첫 번째, 투자상입니다. 머스크와 도지 이야기였죠. 이때 한창 도지 때문에 테슬라 주가도 떨어지고 트럼프랑 이슈도 극심하면서 실제로 유럽 쪽 판매량도 안 좋았죠. 정말 머스크에 대한 조롱이 극심했던 때였는데요. 저는 오히려 기회로 봤습니다. 그리고 이걸 기회로 보려면 테슬라 기업 분석 이런 거보다 머스크의 도지에 대한 진짜 이해가 도움이 된다고 생각했어요. 운이 좋게도 테슬라는 그때보다 두 배 정도 올랐네요. 제가 항상 뭐 투자에 관한 콘텐츠만 만드는 건 아니지만 기업 이야기를 다루기 때문에 이게 투자, 특히 장기 투자에 도움이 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뭐 당장 내일 몇 배 가는 대박 종목 뭐 이런 건 알 수가 없고 구독자들을 소위 사용해서 주가 올리고 뭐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오래 못 가기도 하고 사실 그렇게 해서 큰 돈 못 벌거든요. 다만 저는 변하는 기업과 산업을 공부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 좋은 이야기를 같이 똑똑해지자는 차원에서 콘텐츠로 만들어서 나누는 걸 좋아하는 거거든요. 사실상 그래서 투자는 뭐 그냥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원래 돈만 벌려면 돈을 못 번다고 하잖아요. 투자도 좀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놓고 지금 자랑하는 것 같긴 합니다만 자랑 맞습니다. <laughs> 제 지인도 저때 사서 잘 벌었고 뭐. 근데 이게 왜 자랑스럽냐면 그냥 돈 벌어서 자랑이 아니라 제 콘텐츠가 끝나고 나서 다시 시작돼서 그렇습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 저는 영화를 좀 좋아하는데요. 특히 잘 만든 영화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동진 아저씨가 말하는 영화는 두 번 시작된다는 말에 정말 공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만드는 콘텐츠도 그랬으면 하는 거예요. 단순히 정보 전달, 단순한 시간 때우기 오락 뭐 이런 걸 넘어서 제 콘텐츠가 끝나더라도 그 콘텐츠가 여러분의 일상에서 다시 시작될 수 있다면 정말 더없이 좋을 것 같다는 그런 바람이 있었거든요. 투자도 뭐 그 한 모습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자랑스러운 겁니다. 앞으로 제 콘텐츠를 보실 때 투자 측면은 이렇게 하나의 재미 요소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런 건 맨날 이야기하면 본질을 흐리는 측면이 있으니까 아주 가끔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노력상인데요. 사실 이때가 관세로 인해서 정말 어지러울 텐데 이게 판도가 좀 크게 바뀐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지금까지 우리는 규모의 경제와 분업이 아주 큰 경제의 성공 법칙이었는데 그게 아니라 지정학이 이렇게 떠오른 거죠. 게다가 이게 쉽게 복구할 수 없는 것 같아서 우리는 무엇이 혁신인지를 다시 정의해야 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에서 제작을 시작했습니다. 정말 콘텐츠 제작에 많은 노력을 들였던지라 개인적으로 좀 애정이 가는 콘텐츠입니다. 여전히 맨 마지막에서 제가 던진 메시지, 확장보다 내실, 속도보다 밀도, 이건 여전히 지금 시대를 정말 관통하는 말인 것 같아요. 저도 스스로 많이 돌아보게 되네요. 그리고 다음 신인상인데요. 아마 여러분들 좀 당황스러우셨을 게 테크랑 경제 얘기하는 채널에서 갑자기 바이오를 하니까 좀 당황스러우셨을 수 있겠는데요. 게다가 별로 재미도 없는 바이오 역사만 다루니까 관심도 없으셨을 것을 압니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걸 굳이 한 데는 다 이유가 있는데요.
저는 바이오가 정말 대박이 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비단 투자뿐만 아니라요. 스타트업이 되든 뭐 나아가 국가 관점에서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산업이라고 보는 거예요. 예전에 케이비에스 다큐 중에 인재전쟁이라고 공대에 미친 중국, 의대에 미친 한국이라는 다큐멘터리가 있었잖아요. 잘 만든 다큐멘터리긴 한데 전 개인적으로 좀 아쉽더라고요. 결국 한국 지적하는 것에서 그치는 게 그게 좀 아쉬워요. 이게 또 한국을 까는 콘텐츠만 잘 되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한국에 대한 무의식적으로 안 좋은 인식이 더불어 생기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한국의 의대를 보고 드는 생각은 조금 다른데요. 사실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공대에 사람이 정말 많이 필요할까요? 앞으로 소위 말하는 컴공처럼 사람보다 기계가 더 잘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닐까요? 더 많은 변수와 예외와 수많은 어려운 문제들이 상존하는 의료 분야에 사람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요? 물론 뭐가 더 낫다 이런 걸 말하고 싶은 게 아니라 우리가 뭐를 잘하고 뭐가 약하고 이런 걸 안 다음에 잘하는 걸 최대한 활용해야 하지 않겠냐는 거죠. 우리는 의대에 인재가 쏠려 있습니다. 똑똑한 사람이 정말 많아요. 이건 약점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땐 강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최대한 활용해야 된다는 거죠. 바이오 대박 날 겁니다. 이건 확신해요. 젠슨황 아저씨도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여튼 돌아와서 바이오 묘수풀이는 사실 이런 맥락에서 하는 콘텐츠입니다. 이제 역사 끝냈고 현재로 돌아와서 미래를 얘기할 거니까 훨씬 더 재미있어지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하는 이야기가 나아가 한국의 바이오 혁신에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진심으로 믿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네요. 바이오라는 생소한 분야를 경제와 테크를 엮어서 재미있게 다룬 콘텐츠라는 의미에서 이번 일라이 릴리 편에 신인상을 주었습니다. 그 다음은 진심상인데요. 진짜 제 진심을 갈아 넣은 이성보다 감성이 듬뿍 담긴 콘텐츠, 바로 유튜브 에이아이 금지입니다. 콘텐츠에 대한 고민과 인간과 기술 사이의 관계가 정말 잘 다뤄진 것 같아요. 여전히 저는 잡스의 지성의 자전거라는 비유를 좋아합니다. 실제로 기술이 우리의 인식을 증폭시켜 줄 것이라고 믿어요. 왜냐면 미래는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니까 그렇게 믿는 게 정말 미래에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때 콘텐츠를 돌아보면서 제 사명감을 다시 생각해보기도 했습니다. 저는 정말로 이번 시기를 잘 활용해서 한국이 잘 됐으면 좋겠거든요. 그 진심이 많이 녹아있는 콘텐츠였네요. 그 다음 인기상입니다. 마소 씨이오 사티아 나델라 이야기죠. 여러분이 좋아해 주셔서이기도 하고 저 스스로도 나름 만족스러운 콘텐츠예요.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발전하는 기술에 대한 유연성이라는 나델라의 메시지가 많이 와닿았기도 하네요. 앞으로 이런 식의 콘텐츠로 많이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망의 이천이십오 년 콘텐츠 대상은 짐작하셨겠지만 량원펑 얘기입니다. 일단 저도 딥시크 얘기 듣고 완전 놀라서 진짜 밤새면서 조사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조사도 빨리 됐고 이게 너무 엄청난 의미라서 당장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또 당시 제가 가족들이랑 제주도 여행이 잡혀 있었는데 오가는 길이랑 비행기에서도 그냥 노트북 하나 잡고 저 혼자만 카페 가서 막 낑낑대면서 작업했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왜 그렇게 꼭 알려야만 한다는 생각이 들었는지 저도 다시 보면 설레는 영상입니다. 지금도 배울 게 많은 영상인 것 같고요. 확실히 딥시크 이후로 중국 테크에 대한 시각이 완전히 달라졌죠.
앞서 말씀드렸던 두 번 시작되는 콘텐츠의 가장 성공적인 사례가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공부하고 만들면서도 정말 저 스스로 즐거웠습니다. 그때 기억으로 지금도 계속 콘텐츠 만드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이천이십오 년 콘텐츠 시상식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가장 기억에 남는 관점은 무엇이었나요? 저는 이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뭔가 그 가슴 속에 있는 어떤 깊은 감정이 계속 저로 하여금 콘텐츠를 만들게 하는 것 같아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도 역시나 정신없고 어지러울 겁니다. 우리는 아마 더 실존적인 질문에 봉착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 자리에서 열심히 고민하고 공부해서 좋은 콘텐츠를 만들겠습니다. 그게 제 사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올 한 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내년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